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잠시 후 새벽에 펼쳐질 바이에른 뮌헨과 레알 마드리드의 챔스 사 강전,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뮌헨의 부상 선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선수들만 보겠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의 풀백까지 가능한 라이머가 부상입니다. 그리고 윙어들은 전멸입니다. 그나브리, 사네, 코만까지 모두 부상입니다. 센터백도 비상인데요. 더리흐트와 우파메카노까지 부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뮌헨의 선발 라인업은 이렇습니다. 마즈라위, 다이어, 김민재, 키미히 포백에 삼성 고레츠카, 파블로비치, 이선 게헤이루, 밀러, 무시알라, 원톱의 케인입니다. 왼쪽 풀백에 알폰소 데이비스가 있지만 폼이 너무 별로기 때문에 마즈라위가 왼풀백에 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윙어의 부재로 풀백인 게헤이루가 지난 아스날전처럼 뛸 가능성이 있죠. 레알 마드리드는 이렇다 할 부상 선수가 없어서 바로 선발 라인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스케스, 추아메니, 리디거, 맨디 포백에 발베르데, 카마빙가, 크로스 삼미들, 그리고 전방에 비니시우스, 호드리고, 벨링엄이 예상됩니다. 밀리탕이 복귀해서 추아메니 자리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워낙 큰 부상 이후에 돌아온 거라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풀백 카르바할은 징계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부상 상황에서도 뮌헨이 불리하지만 최근 전적에서도 뮌헨이 많이 불리합니다. 뮌헨의 홈에서 펼쳐진 최근 다섯 경기에서 레알이 네 번이나 이겼습니다. 레알이 뮌헨으로 원정을 떠나는 것에 자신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전적입니다. 전술적으로 어떤 그림들이 나올지 살펴보겠습니다. 뮌헨과 레알 마드리드 두 팀 다 팔 강전에서는 선수비 후역습 기반의 전술로 재미를 봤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극도로 수비적이었고 비니시우스, 호드리고를 앞세워 빠른 역습 전환 속도를 보여줬죠. 뮌헨은 레알만큼은 아니지만 아스날의 지공을 다 받아내면서 아스날의 원정에서 역습으로 재미를 봤고 자신들의 홈에선 삼 풀백 전술로 재미를 봤습니다. 뮌헨은 홈이라 조금 더 주도하는 경기를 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레알이 역습 전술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쓰리톱 기반의 자유로운 역습이 핵심이죠. 레알은 소수로도 역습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팀입니다. 지난 십육 강 이 차전 라이프치히전에서 만든 득점이 그걸 증명했죠. 비니시우스, 벨링엄 두 명이 역습 나가는 순간에 비니시우스가 갑자기 빈 공간 쪽으로 방향 전환을 하면서 뜁니다. 수비는 비니시우스의 속도가 감당이 안 됩니다. 벨링엄이 깔끔하게 공간에다가 놔주고 비니시우스는 그 공을 받으러 달려갑니다. 여기서 벨링엄의 패스 강도가 아주 적당했죠. 그리고 비니시우스가 마무리합니다. 어떻게 보면 뚜렷한 패턴 플레이가 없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 뮌헨 입장에서도 대비하기 어려운 거죠. 자유로운 움직임 속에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플레이하니까요. 또 레알은 지공의 방식으로 공격할 땐 양 풀백을 와이드하게 벌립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다섯 명의 공격 숫자를 만들죠. 그리고 호드리고까지 왼쪽으로 치우치면서 비대칭으로 왼쪽에 무게중심을 가져갑니다. 그때 우풀백인 바스케스는 최대한 넓게 벌려있죠.
이때 반대 전환하면 레알에겐 좋은 찬스가 납니다. 카르바할이든 바스케스든 이런 움직임에 익숙합니다. 결국 이런 역습 수비를 하는 건 센터백들의 몫이겠죠. 최근 뮌헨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다이어와 역습 수비에 능한 김민재의 조합은 좋습니다. 다이어가 일 대일 수비를 하기 전에 김민재가 먼저 나가서 수비하고 다이어가 기다리는 게 베스트겠죠. 하지만 다이어가 비니시우스나 호드리구와 일 대일 수비를 할 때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뮌헨이 역습 대비를 어떻게 할지가 중요하겠죠. 뮌헨과 아스날의 팔 강 이 차전 경기입니다. 그때도 게헤이루와 마즈라위의 투 풀백을 사용했는데 사카를 이 대일 마크시키면서 묶었고 승리에 아주 중요한 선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즈라위와 게헤이루가 있는 쪽은 레알이 공격에 주로 사용하지 않는 오른쪽입니다. 레알은 주로 왼쪽에서 공격합니다. 호드리고까지 변칙적으로 왼쪽에 와주면서 키미히와 무시알라를 얼마나 눌러줄지가 중요하겠죠. 강한 공격이 강한 수비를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뮌헨은 역습 시 케인이 낮은 위치까지 내려오면서 상대 센터백 한 명을 끌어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한 번에 측면 쪽으로 전개해주는 패턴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 장면에서 무시알라 또는 다른 윙어가 공을 잡았을 때 개인 능력을 이용해서 돌파하는 장면이 나올 수 있죠. 원래 뮌헨은 다이어와 더리흐트가 센터백일 땐 고레츠카가 내려가면서 쓰리백을 만들어줄 때가 많았습니다. 즉 고레츠카가 아래에서 활동할 시간이 많았다는 거죠. 하지만 김민재가 나올 땐 다릅니다. 김민재가 나왔을 때는 고레츠카를 더 위에서 쓸 수 있죠. 대표적인 게 지난 우니온 베를린전입니다. 그래서 고레츠카가 종종 박스 타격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밀러와 케인까지 동시다발적인 박스 타격이 가능하죠. 실제 경기 장면입니다. 키미히가 중앙지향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안으로 크로스를 넣어주고 고레츠카는 박스에 쓱 들어갑니다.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케인이나 게헤이루 때문에 고레츠카까지 박스 타격에 추가되면 상대방은 매우 부담스럽죠. 이 공을 고레츠카가 헤더로 처리하지만 골대에 맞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보면 갑자기 숫자를 한 명 늘려주면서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가져갈 수 있는 뮌헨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홈이라는 이점 빼고는 부상과 상성이라는 측면에서 힘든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헬도 챔스에서 강하지만 안첼로티는 진짜 챔스 전문가입니다. 수많은 우승을 경험했으며 큰 무대도 많이 경험했죠. 과연 그 경험이 이번 경기에서도 작용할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